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신자가요, 오늘 화장을 해보겠대요. 근데 준비물은요, 로션이랑 렌즈랑 거울이랑 앞머리 까는 거, 그다음에 틴트랑 아이라이너랑 팩트인데요. 먼저 뭐 하실 거예요? 앞머리를 까야겠죠.
나왔어.
앞머리 까세요.
잠깐만, 이거 틀어주세요.
나 안 나왔지?
어, 앞머리를 까세요. 자, 머리 까고 <laughs> 어차피 나와야 돼. 일단 로션을 묻혀줘요.
자, 로션. 여기 발라요.
아껴 쓰시네.
안 보여. <laughs>
참 이쁘게 바르죠?
원래 이렇게 발라요.
네. 저는 이렇게 손에 묻히고 이렇게.
그니까 이, 아, 이 선크림도 그렇게 발라.
<laughs> 나도야.
근데 너, 너, 너.
아. <laughs> 그렇게 안 바르면 어떻게 발라? 이렇게 발라?
아니, 해가지고 이렇게, 이렇게 해야지.
어.
턱, 턱, 턱!
알았어요. 틀어요.
다음으로 렌즈를 낄 거예요.
네, 죄송하지만 제가 렌즈를 잘 못 껴요.
렌즈를 잘 못 껴서 끄 끼고 보겠습니다. 이 눈에서 변합시다. 자, 렌즈 보여주세요. 눈 떠주세요. 자, 얼굴 <laughs> 변했죠? 자, 네, 이제 렌즈를 다 버리고,
이제 사람 같아요. 버리고?
버리고, 버리고, 이제 이거 팩트부터 해주세요. 네, 팩트 렌즈만 별 차이가 없죠? <laughs> 이거 넣어주세요. 자, 이제 아이라이너를 그릴 건데, 네, 아이라인 그리고 그립시다.
네, before.
자, 잘 보시면은 여기가 before, after. 보이시죠? 아이라인 차이. 그려주세요. 네, 거의 이제 막바지 다 됐어요. 보여주세요.
잠깐만.
자, 이제 앞머리 까 내려주세요.
진짜 아직 남아.
그러니까요. 앞머리 정리하고 빗으로 빗어주세요. 네, 완전 사람이 달라졌어요, 거의. 다음, 틴트 마지막 틴트 발라주세요.
응, 커 보여. 또 쏟을래, 또 써, 쏟을라, 너.
커 보여가 아니야, 커.
여기를 봐주세요.
기다려요.
이제 위에 바른다, 너.
여기를 봐주세요. 마트에서 화장하기. 이따가 저희가 촬영놀이도 할 거예요. 빠빠이.